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 신약성경 백팔 쪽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의 사명, 축복과 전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가시기 위하여 갈릴리를 떠나셨고 그 뒤 먼저 베레아로 향하시는데 베레아로 가기 전에 칠십 명을 따로 세우셔서 가시려는 각 동네와 지역으로 둘씩 보내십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을 파송하는 것만 나와 있는데, 누가복음에는 열두 명의 제자 외에도 칠십 명으로 구성된 전도인을 파송하는 것이 추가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구약에서 십이란 그 숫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데, 신약에서도 십이를 부각시키는 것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대신하여 새로운 언약 공동체가 예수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복음에는 십이란 숫자도 사용하지만 왜 칠십 명의 파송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 이유는 먼저 칠십이란 숫자는 제이 성전기 문헌들 가운데 에녹 삼서에 보면 열방을 나타내는 숫자로 이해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누가는 칠십이란 숫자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전파될 복음이 이스라엘에만 제한된 것이 아니라 세계 열방에 퍼져 나가야 할 것임을 알리기 위하여 칠십 명의 베레아 전도를 누가복음에 추가해서 넣은 것 같습니다. 특히 누가복음의 수신자가 이방인이었던 데오빌로 각하였기 때문에 더 강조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도인을 파송하실 때 두 명씩 보내시면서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보실 때 전도인들이 어린 양같이 연약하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와는 반대로 세상은 이리가 득실거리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리는 양들의 천적입니다. 홀로 두면 잡아먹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복음을 전파할 때 분명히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많은 어려움이 닥칠 겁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보내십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수님의 보내심이 무책임하지 않는 것은 성령님이 전도인들과 함께 하시기에, 지키시고 보호하시기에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전도를 떠날 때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합니다. 오늘날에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먼 길을 떠날 때에는 허리에 전대를 차고 돈을 넣었던 것 같고 배낭을 메고 필요한 물품들을 집어넣으며 여행을 하며 닳아 없어질 신발을 가지고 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가지고 가지 말라는 것은 아무런 준비 없이 떠나라는 것이 아니라 전도 여행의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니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애굽에서 갑자기 광야로 출발했지만 사십 년간 옷이 헤어지지 않고 신발이 닳지 않았던 이스라엘이 생각납니다.
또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고 하는데 가면서 아는 사람을 만나면 인사해야 되고 안부를 물어야 하고 그간에 못 나눈 얘기들을 나눠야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빨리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시간이 지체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문안하지 말고 어서 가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복음 전파가 다급하다라는 것이죠. 전하는 방법의 첫 번째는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평안을 비는 것입니다. 평안을 뜻하는 헬라어 에이레나는 유대인의 일반적 인사법으로 보통 그 개인과 가정의 영적, 육체적, 경제적, 정치적 영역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평안이 이 가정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인사하는 것이죠. 먼저 그렇게 축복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축복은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왜냐하면 육 절에 보니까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라고 말합니다. 나의 입술로 복을 빌어서 그 사람이 평안의 복을 얻으면 내 기도가 응답되어서 기쁜 것이고 그 사람이 받을 만하지 못하여 그 복이 나에게로 오면 그것 또한 기쁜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마음껏 축복하라고 하십니다. 축복을 빈 다음 그 집에 머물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고 합니다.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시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전도자로서 할 일을 해야 합니다. 구 절에 보시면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해야 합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이슬람 국가인 터키로 청년들과 전도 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몇몇 교회가 연합하여 이 일을 추진했는데 저와 두 명의 청년이 한 팀이 되어서 세 지역을 이틀에서 삼 일 정도씩 머물면서 전도 여행을 했습니다. 맡은 지역에 가게 되면 그 지역을 걸으면서 기도했고 만나는 사람에게는 인사하고 또 아이들에게는 풍선을 선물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벙어리 아저씨의 집이었는데 그분 집 앞에서 풍선을 나눠주다가 초대를 받았습니다. 집에 들어가 보니 아내와 아들 셋이 있었고 그들은 저희에게 식사를 대접해 주었고 잠자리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그 집에 머물렀는데 사실 그 전도팀의 목적은 밥 먹고 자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슬람 땅 터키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날 밤에 그 가족들에게 떠듬떠듬하면서 터키어로 복음을 전했고 벙어리였던 아저씨에게는 아들에게 통역을 부탁해서 병이 고쳐지도록 그의 삶에 주의 은혜가 가득하도록 기도를 해 주었습니다. 사실 참 어색했습니다. 저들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줄 모르고 복음을 전할 줄 모르고 초대를 하고 대접했던 것인데 그리스도인에다가 복음을 전하고 기도까지 하니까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전할 것은 전했습니다. 그 중에는 싫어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고마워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이런 것 같습니다. 말을 꺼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늘 준비해야 하며 축복하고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하나님 나라를 전해야 합니다. 그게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전도하라고 하신 후에 혹 받아들여지지 않거든 발에 묻은 먼지도 떨어버리라고 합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중동 지역에서도 거부를 나타내는 극단적인 행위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그곳 사람들에 대한 경고이며 받아들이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와 상관이 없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라고 마지막에 선포함으로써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끝까지 남겨두라고 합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부한 지역에 대한 심판을 예고합니다. 그 예로 고라신과 벳새다, 가버나움을 언급합니다. 고라신은 가버나움의 북서쪽 약 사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으로 예수님께서 많은 권능을 베푸신 곳입니다. 벳새다는 갈릴리 바다 북쪽에 속한 마을로 베드로와 안드레, 빌립의 출신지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오병이어, 맹인 치유 등 많은 권능을 베푸셨던 곳입니다. 또한 가버나움은 갈릴리 전도의 중심지였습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갈릴리 사역을 하셨기 때문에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시고 신하의 아들, 회당장 야이로의 딸 등 수많은 이적을 베푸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버나움을 비롯한 고라신과 벳새다의 많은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지역을 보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행한 이 모든 권능을 차라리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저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을 것이다. 두로와 시돈은 그들의 부패로 구약의 선지자들에 의해 많은 그 책망을 받았던 도시인데 오히려 이스라엘의 도시들이 그들보다 더 회개하지 않고 완고하다는 것입니다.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더 큰 책임이 따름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이제 한 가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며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팔 장의 작사가인 엘라이저 카셀은 본래 의사였습니다. 그는 사회적으로도 성공했으며 교회에서도 충성되어 그 직분을 감당하는 자였습니다. 특별히 전도의 사명을 느껴 진료하다가 많은 환자들을 전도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자신의 삶의 이유와 존재의 이유는 복음 전도라고 고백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돈 버는 것보다 전도하는 것이 좋으냐라는 질문을 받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맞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 아닙니까? 나그네 인생에서 영혼 구원보다 더 가치 있고 고귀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도는 천사도 흠모하는 일인데요. 이 얘기를 옆에서 듣고 있던 그의 아내가 전도는 천사도 흠모하는 일이란 그 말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아까 했던 말을 시로 쓰면 자신이 작곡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찬송이 찬송가 오백팔 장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입니다. 그 후 그의 나이 육십 세를 넘기면서 이제는 온전히 풀타임으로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마음을 견디지 못하여 마침내 목회에 헌신합니다. 더 이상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없었지만 그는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그의 첫 부임지인 콜로라도 덴버의 작은 침례교회에서 그와 그의 아내는 취임사 대신 이 찬송을 부릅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잖아 가리니 이 세상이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전도는 천사도 흠모하는 일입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의 파송을 받은 칠십 인처럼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을 축복하며 주의 복음을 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은혜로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받은 은혜에 늘 감사하게 하시고 주의 사명을 늘 기억하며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며 기도해주고 복음 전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복음의 연결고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고 저희들을 통하여 새 생명을 얻음으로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